สวัสดี ครับ
สวัสดี ครับ 오랜만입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태기.
저는 성박입니다.
어, 정말 오랜만에 뵈는 것 같아요.
네.
네. 어, 얼마나 됐죠, 저희가?
거의 한 십 개월?
한 이 주 정도?
네.
네, 제가
아, 그쵸. 형은 이 주 됐죠.
<laughs> 미쳐가지고 <laughs> 노래 부르는 거 올려가지고, 네, 저는 이 주 만에 뵙는 거고요.
네.
이 주 맞나요? 네.
아주 반응이 뜨거웠죠.
아, 반응이, 예, 그래도 욕하시는 분이 없어서 정말 고마웠고, 예, 앞으로도 열심히, 예, 노래 연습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.
아,
<laughs> 예. 어, 정말 오랜만에 뵈요. 진짜 그거를 제외하면, 예, 성박씨 왜 자꾸 바쁘다고 해가지고 영상도 안 찍어주고.
둘 다 바빴죠.
예. 성박씨는 학생이고, 예, 공부 잘 안 하는 학생이고, 저는 일 열심히 하는 직장인이라서 그동안 잘 못 뵀습니다.
네. 네.
네. 어, 저희가 예전처럼 이렇게 자주 뵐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가끔이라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찾아뵐 테니까 끝까지 저희 잊지 마시고 구독 계속 해주시고, 그리고 또 응원해주시면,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. 좋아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댓글도, 예, 댓글이 저희 응원이에요. 예, 저희가, 예, 그런 맛에 하는 거 아니겠어요.
네.
예. 네, 저희가 오랜만에 볼 영상은요.
Getsunova의 신곡입니다.
네, 바로 한번 들어보겠어요. 뭐 말이 필요 없겠죠?
어?
수화하시는 것 같은데.
수화하는 거죠, 지금? 이분 제 친구 닮았는데요?
아, 정말요?
예.
인기 많으시겠는데요?
어, 그건 잘 모르겠는데.
아, 그래요?
<laughs> 아무튼 이분 잘생겼네요. 예.
화났어.
어, 여자분 모델인가?
그런가 봐요.
예. 남자분 요리사네요. 유명한 요리사인가 봐.
그냥 막 같이 사진도 찍어주고 이런 거 보니까.
음. 아, 그러고 보니까 말을 안 해도 되는 직업이긴 하네요.
음,
요리사는. 예. 괜찮아요? 뭐야, 뭐, 웃으세요?
웃으세요.
뭐 이런. 이건 처음 봤을 땐가? 맞지?
그런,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?
예, 예. 그 여자가 생각이 나는 거야, 이제. 한번 봤는데.
맛있겠다.
오,
오,
발도 씻겨주는 사이가 된 건가요?
너무 또 밑으로 밑으로 가는 거 아닌가요? 기어 기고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?
아, 오, 여자가 춤을 알려준 걸까요?
딱히 알려줬다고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
아, 그냥 앉기 위해서.
<laughs> 응. 근데 별로 안 행복해 보이는데요? 왜 이러 저러지?
남자 표정이 생각보다 처음, 처음보다는 아닌 것 같아요.
응, 응, 왜 저러지? 아, 좋아하는 건 맞는데, 맞지?
음.
뉴스에서 뭐 나오는 거 아니에요?
뭐지?
사기꾼이라고 지금 나온 건가요? 지금?
왜 이렇게 놀랐지?
지명 수배범? 그래 모르니까 <laughs> 마지막으로 한마디 남겼나 보다.
응. 여자가 떠난.
뭐지? 튀었다 이런 건가? 그런 거, 아, 뉴스에 뭐지? 희대 사기범 뭐 이런 거예요. 아니 죽은 건 아닌 것 같죠?
네.
죽은 건가?
뭔가, 뭔가 일이 있어서.
응,
근데 미리 편지를 남길 걸 보니까 뭐 어디 가야 된다거나 뭐 그런 내용이 아닐까 싶은데.
응, 어, 어, 맞아요.
예.
음,
Getsunova 노래는 예전에도 저희가 몇 번 들은 적이 있는데 늘 항상 이런 느낌, 약간 아련하고 약간 되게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번엔 특히 그 뮤비 내용까지 되게 알 수 없는, 예, 그런 느낌이라서 모르겠네요. 사실 지금 약간 혼란스러워요. 여자가 도망간 건지 뭐 죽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도망간 건가요? 아니면 뭐 사라, 사라진 건가요?
그러니까요.
예, 그거를 좀 알고 싶은데 어, 아무튼 음악은 그냥 음악만으로 <laughs> 들었을 땐 좋았습니다.
네.
네, 누가 좀 해석 좀 해주세요. 네, 네.
네. 여자의 편지 내용이 뭔지.
그리고 남자가 초반에는 되게 기뻐, 막 행복해 하다가 점차 표정이 어두워졌던 게, 예, 저희는 이제 그 카톡, 그 라인 내용을 모르니까 모르는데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맞아요.
막 길게 설명해 주-, 달라는 건 아니에요. 네. 네. 무튼, 네.
오랜만에 잘 들었습니다.
네, Getsunova 노래가 새로 나왔다고 해서 정말 이 타이밍에 오길 잘했네요. 네. 정말 차분하게 잘 듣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랜만에 뵈서 반갑습니다.
바이.
잊지 않으셨죠? 저희 구독 꼭 눌러주세요.
좋아요.